안녕하세요. 연기로 네 가지 색을 내고 싶은 내 아이 아빠 강재은입니다. 내가 옛날 얘기 하나 해줄까? 옛날에 말이야, 새까만 양아치 새끼가 하나 있었어요. 가진 건 없지, 뭐 지 부모 형제한텐 까였지. 그래도 먹고 살겠다고 서울 바닥에 무작정 올라 똥투까니 구더기 마냥 꼼지락꼼지락 대고 있었어요. 근데 어느 날 말이야, 밤에 너무 배가 고파서 식당 문 따고 들어가 김밥 두 줄 오뎅 국물 처마시다가 식당 주인한테 들켜서 작살나게 터지고 첫 번째 유치장 신세지게 됐지. 그 김밥집이 어딘지 아냐? <laughs> 바로 여기야. 그리고 그때 그 김밥 훔쳐 먹었던 양아치 새끼 뭐가 됐을 것 같냐? 이 식당 전체 제 개발권을 따서 여기다가 새 건물을 지으려고 하지. 내가 깜빵 갈 때 이를 박박 깔면서 작심한 게 하나 있거든. 네 밑쪽 같은 새끼들아. 어디 한번 두고 보자. 내가 옛날 얘기 하나 해줄까? 옛날에 말이야, 새까만 양아치 새끼가 하나 있었어요. 가진 건 없지, 지 부모 형제한텐 까였지. 그래도 먹고 살아보겠다고 아무도 모르는 서울 바닥에 무작정 올라와서 똥특간에 구더기 마냥 꼼지락 꼼지락 대고 있었지. 근데 어느 날 말이야, 밤에 배가 너무 고파서 식당 문 따고 들어가 김밥 두 줄 오뎅 국물 마시다가 식당 주인한테 들켜서 작살나게 터지고 첫 번째 유치장 신세지게 됐지. 그 김밥집이 어딘지 아냐? 바로 여기야. 그리고 그때 그 김밥 훔쳐먹었던 양아치 새끼 뭐가 됐을 거 아니야? 이 식당 전체 제 개발권을 따서 여기다가 새 건물을 지으려고 하지. 내가 깜빵할 때 이를 박박 깔면서 작심한 게 하나 있거든. 네 이미 족같은 새끼들아. 어디 한번 두고 보자.